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도 목사입니다. 현재 시간 3시 32분이고요. 고난주간 월요일입니다. 그러면 씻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목사님은 이제 씻고 교회로 가고 있습니다. 새벽에 우리 고등부 친구들 놀래켜드린 점 굉장히 죄송해요. 근데 목사님 이제 리얼함을 살리기 위해서 일어나자마자 한번 찍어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번 주를 고난주간으로 보낼 텐데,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비록 학교를 가지만 그래도 이때만큼은 한번 나 자신을 깨워서 이 새벽 예배에 같이 함께 좀 참여해봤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1층 프라미스 홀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우리 고등부 친구들 꼭 한번 이 새벽을 깨워서 같이 함께 특새를 한번 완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예! 또 여러분, 새벽에 잠을 깨울 만한 방법 중에는 이 찬양만한 게 없죠. 또 이렇게 또 잔잔한 또 새벽에 듣는 이 찬양이 또 굉장히 또 이제 감성적이지 않을까요? 모든 걸 아시는 주님, 나의 맘에 연약함 보시고 부족한 그 모습대로 주님 마음에 새겨주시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풀어주시네. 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얼굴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에 닿은 내 삶이 점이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님을 찬양하네. 그리고 이 저민 슬픔이라고 하네요. 저민 슬픔. 아, 이번 찬양은 우리 고등부 친구들을 이제 축복합니다. 하! 죄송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하. 한 번 더 우리 고등부 친구들 축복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후! 오주여, 오주여, 당신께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은 지금 이제 프라미스로 도착했고요. 목사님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 또 여기 또 양재민 전도사님, 우리 또 <laughs> 우리 또 아, 저희 고난주간 새벽 예배 브이로그 네 찍고 있습니다.
뭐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요? 화이팅!
화이팅!
고등부 화이팅!
네, 고등부 화이팅! 네, 여러분 이렇게 목사님이 여러분들을 여기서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 고등부 우리 선생님, 우리 은희쌤 이렇게 오셨네요. 아하, 우리 은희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특새 오늘 첫 월요일인데 <laughs> 인터뷰는 아니고 뭐라도 쳐넣기 위해서 아, 소리 켜주라는데 오케이, 알았습니다.
인터뷰예요? 아니, 인터뷰 켜주러 왔는데. 소리 켜주러 왔는데.
네, 우리 고난주간 이제 첫 번째 주일 시작하는데 어떠한 이제 <laughs> 네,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목사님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인터뷰 할 거라고요?
과연 우리 고등부 친구들 중에 누가 가장 먼저 올지 목사님 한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난 <laughs> 말하는 순간 여러분, 말하는 순간 여러분, 네, 아,
뭐예요, 이거?
고난주간 브이로그. 고난주간 우리 고등부 우리 아진이가 이렇게 또 왔네요.
왜 이거 왜요?
자, 우리 고난주간 저기 왔으니까 달란트 목사님이 지급하도록 할게요. 자, 10달란트.
감사합니다.
아진이 화이팅!
네.
현재 시간 4시 40분.
아직까지 고등부 친구들이 한 명밖에 안 왔네요. 언제쯤 올까요? 성도님들이 오시기 시작했는데 저 가운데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다은이랑
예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다은이랑 수민이가 왔습니다. 네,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나오신 우리 <laughs> 임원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이렇게 나왔으니 목사님이 달란트를 지급하도록 할게요. 자, 빨리 받아가 빨리. <laughs> 자, 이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자, 이게.
아, 근데 목사님 있잖아요. 예배 지금 시작한 거예요?
시작한 거야 지금.
아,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저 걸어왔어요.
자, 달란트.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걸어왔다니까요.
예배 화이팅! 화이팅! 고난주간 예배가 시작됐습니다. 목사님은 이제 예배를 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목사님은 이제 새벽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참 제자인 베드로도 예수님을 저렇게 부인하는데 우리 또한 저럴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참 연약한 인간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우리가 더 성숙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일단 먼저 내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먼저 좀 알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예수님을 의지하겠다 해야 된다는 것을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 기도의 습관을 들이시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딱 1분 아시죠? 오늘 하루도 멋지게 승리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